네, 안녕하세요. 준오헤어 이수역점 스타일리스트 찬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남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스타일 중에 하나인 애즈펌 스타일이에요. 이 스타일링 자체가 이마 노출이 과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마를 많이 드러내거나 이마 노출을 과하게 하시는 걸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가르마 라인 살짝만 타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부담 없이 많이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에서도 정말 쉽게 스타일링 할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방금 머리 감고 왔어요. 머리 감고 와서 머리 말리기만 한 상태인데, 먼저 내가 원하는 그 가르마 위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이 정도에서 많이 타거든요. 그냥 가볍게만, 너무 이렇게 적나라하게 가르마를 타면은 되게 올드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앞쪽만 살짝 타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타주시고 나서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이제 이 가르마 탄 부분에 볼륨감을 조금 더 줄 거예요. 손 모양을 약간 갈고리 모양으로 잡은 다음에 살짝 잡고 당겨서 드라이기로 열 주시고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조금 식힐게요. 식히면서 여기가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반대편도 살짝 잡고 나서 드라이기로 열 주고 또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식히는 과정을 가지면은 여기 볼륨감이 조금 더 살 거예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볼륨감이 좀 없는 부분에 전체적으로 드라이기로 열을 이용해서 조금 살려 볼게요. 그래서 가르마 이 부분을 중점으로 해서 볼륨감을 조금 살려주신 다음에 이제 앞머리가 중요하거든요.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붙어서 그냥 갈라지기만 하면은 되게 멋이 안 나기 때문에 앞쪽만 여기 볼륨감이 조금 더 살아줘도 애즈펌 느낌이 훨씬 잘 살아요. 그래서 앞머리 볼륨감을 줄 때는 여기 모발 끝부분 여기만 살짝 잡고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여기 안쪽에다가 열을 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바람이 열, 뜨거운 바람이 들어가면서 볼륨이 조금 더 잘 살 수 있게, 마찬가지로 여기도 살짝 잡고 여기에 열을 쏴주면서 고정을 시킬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
그래서 앞머리 쪽에 이제 볼륨감을 좀 만들어 주면은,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옆머리가 뜨면 머리가 안 예쁘기 때문에 여기 볼륨감이 조금 죽어줘야지 훨씬 이 머리가 좀 작아 보여요. 마찬가지로 드라이기로 열 줄 때도 뜨거운 바람으로 열 주시고 나서 살짝 눌러주시고, 마찬가지로 여기도 뜨거운 바람으로 열 주시고 나서 살짝 눌러주시고 식혀주시면은 여기 옆에가 훨씬 더 많이 볼륨감이 죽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전체적으로 머리가 너무 밋밋한 느낌이 들면은 약간 좀 심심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서 앞부분만, 보이는 부분만 몇 가닥씩만 잡아서 포인트를 준다는 느낌으로 여기도 살짝만 몇 가닥씩만 잡아서 그냥 드라이기로 살짝씩만 열 주시면은 가닥가닥의 표현이 되게 잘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옆에도 잘 눌러주시고 드라이기 열 바람 주고 나서 살짝만 구겨주면 여기 텍스처 표현이 되게 잘 돼서 훨씬 예쁜 머리를 연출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리가 길기도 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추구하는 편이기 때문에 너무 강한 세팅력이 있는 제품보다는 크림 타입의 에센스만 그냥 가볍게 발라줘서 머리가 부시시한 느낌만 조금 잡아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양을 짜실 필요는 없어요. 거의 그냥 새끼손톱 이 정도? 이 정도만 짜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에센스가 손에 많이 남아있으면 약간 떡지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냥 손에 최대한 흡수시킨다는 생각으로 비벼주시고 나서 컬을 잡아주는 그 부분만 조금 포인트로 주시고 전체적으로 부시시한 부분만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세팅을 원하시는 분들은 너무 액상 스프레이 같은 걸로 딱딱하게 굳히는 것보다는 그냥 가벼운 느낌으로 가스 스프레이 같은 걸로 뿌려주시면은 어느 정도 고정은 되거든요. 그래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불거나 막 이러면 머리가 너무 헝클어지기 때문에 가볍게 뿌려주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파마가 돼 있는 머리예요. 그리고 곱슬머리이신 분들, 약간 좀 반곱슬기가 있으신 분들은 사실 이런 식으로 가볍게만 잡아줘도 머리 모양이 잘 잡히는데, 머리가 직모이신 분들 있잖아요. 머리가 쭉쭉 뻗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사실 고데기를 조금 써주셔야 돼요. 왜냐면 드라이기로만 하기에는 너무 한계가 있고 너무 축축 뻗기 때문에 머리 모양이 정말 안 예쁘거든요.
그래서 고데기를 하는 방법을 살짝 설명드릴 건데 이것도 정말 쉬워요. 너무 전체적으로 컬을 넣게 되면 오히려 머리가 엄청 커 보이거든요. 이 겉에 부분 있잖아요. 겉부분만 살짝 잡으시고 크게 C자 모양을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뒤로 살짝 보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열이 식기 전에 살짝 구겨주시고 이 모양이 좀 잡히시거든요. 마찬가지로 뒤에도 크게 잡으시고 나서 살짝 구겨주시면 돼요. 이게 너무 컬을 과하게 말아버리면은 너무 세, 이, 너무 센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굴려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잡아주시고 그냥 손으로 조금씩만 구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에도 이 앞머리 그냥 통으로 잡으시고 살짝 이런 식으로 C컬로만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반대편도 살짝 잡고 나서 말아주시고 그냥 살짝 구겨주시고 여기도 살짝 잡아주시고 구겨주시고 그리고 앞머리도 살짝 잡으시고 나서 열이 식기 전에 여기도 살짝 잡으시고 끝부분만 열이 식기 전에 모양을 살짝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나 내가 조금 더 밋밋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냥 진짜 딱 몇 가닥만 잡고 이렇게 굴려주시면 돼요. 살짝 손으로 구겨주시고 그러고 나서 옆에가 너무 뜬다, 그리고 옆에가 너무 부하다 싶으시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살짝만 죽여주시면은 아마 머리가 쭉쭉 뻗는 분들도 쉽게 styling을 좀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직모라고 해서 사실 사실은 근데 드라이기로만 하긴 좀 힘들어요. 그래서 고데기를 조금 이용해 주는 건데 뭐 파마나 이런 거를 하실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은 고데기를 이용해서 그냥 C컬로만, 너무 컬을 과하게 넣어버리면은 직모이신 분들은 대부분은 어, 머리가 너무 쭉쭉 뻗기 때문에 머리가 오히려 컬을 다 넣어버리면은 되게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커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딱 보이는 부분만 그냥 가볍게 C컬만 넣어주셔도 조금 손쉽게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스타일은 이제 남자분들이 혼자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셀프 스타일링 방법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머리를 너무 다 내리게 되면은 대부분 남자분들은 얼굴형이 각이 좀 있기 때문에 얼굴이 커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머리를 완전히 내리는 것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침에 출근하시기 전에 그냥 가볍게 한번 만져보고 출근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기만의 방법을 찾아서 정말 쉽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설명드린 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집에서도 손쉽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.